자, 반갑습니다. 박선생입니다. 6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210만원으로 그래프게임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배당이 지금 3번 연달아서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여기서 일단 40만원으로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배팅은 뭐 10만원 정도 먹었습니다. 자, 타이밍 좋습니다. 자, 여기서 50, 10만원 더 올려서 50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가야 돼. 욕심 많으면 못 먹어. 아, 씨발, 아. <laughs> 아, 천천히 가야 된다고 하고 있는데, 씨발, 바로 뒤지고 있네. 아, 아, 진짜, 씨발, 뭐 하는 거냐, 이거. 아, 씨발. 또 이럴 때 이렇게 고배당 나와, 씨발, 내가 멈추면은. 참. 야, 진짜 어떻게 이러냐, 매일. 참. 와, 10배 찍겠다, 씨발. 참. 아, 진짜, 씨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자, 이번 회차는 고배당 한번 나왔으니까, 한번 패스하는 거는 무조건입니다. 설마 또 고배당이겠어, 설마. <laughs> 아니잖아. 아, 씨발, 진짜. 돌아버리겠다, 진짜로.
지금 잠깐 게임 멈췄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야, 씨발 고배당이 계속 나오네. 이거 어떡하냐. 자, 일단 60만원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만 나와라, 제발 두 배만. 와. 아, 족같네, 씨발 진짜. 아, 존나 열받네. 와, 말이 되는 거냐, 씨발 이게. 아. <laughs> 자, 오늘도 지금 210만원에서 마감을 못했는데 제 입금 없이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